이번 시간에는 후드에 붙어있는 끈을 장식할 수 있는 방법을 설명해 보겠습니다. 위로 얹었죠? 접습니다. 아래에서 위로 3회 회전을 해줍니다. 두 번, 세 번 회전을 했죠. 그래서 위에서 내려온 로프와 금방 마지막에 잡았던 로프를 동시에 당겨줍니다. 이런 모습이 되겠죠? 미리 만들어 놓은 로프와 모양이 같죠? 이것은 잘 매듭을 정리정돈을 해주면 되겠습니다. 그렇죠? 다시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. 로프를 노끈을 위로 위로 얹습니다. 잡았죠? 얹었습니다. 아래에서 3회 3번을 감습니다. 한 번, 두 번, 세 번 감았죠? 맨 나중에 나온 로프와 위에서 내려오는 로프 있죠? 이 두 개의 로프를 동시에 잡습니다. 그래서 당겨줍니다. 이렇게 되는 거죠. 모양을 잡아주면 되겠습니다. 후드에 걸려있는 노끈을 가지고 장식을 만들어 봤습니다. 됐죠? 이 형태가 잘 나오지 않는 것은 노끈을 느슨하게 해서 조정을 하면 되겠죠. 로프.